우선 제리 룬이요. 이거 룬 저는 이거 고정하는데 남들은 다 금사 드는데 제가 영사 드는 이유가 그 광해검 쿨이 줄어들어가지고 영사 들어요. 그 광해검이 제리 Q에 터지는데 제리 Q가 평타죠. 그래서 광해검 그 쿨을 줄여주려고 영사 들고, 그리고 피해맛 이거 라인전 너무 약해가지고 그 제리 총 피통 자체가 되게 낮거든요. 그래도 피해맛이 생각보다 되게 쏠쏠해요, 제리한테. 그리고 치명적인 속도를 Q를 6번 맞춰주면 Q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논타겟 사거리가 늘어나니까 진짜 미친 이득이죠. 이거 정복자 아니면 치속인데 저는 치속 들어주고, 여기서는 침착을 따로 안 들어도 되는 게 제리가 마나가 거의 안 써요. 마나 소모량이 거의 없어가지고 침착 안 들어도 되고, 승전보나 과다치유인데 과다치유 드는 이유가 제리 패시브를 보면 아시겠는데 배리어가 생기면 이속이 10% 증가합니다. 근데 그게 과다치유 배리어도 포함되기 때문에 그냥 과다치유 들어주고 있고, PP께 이거 들어주시고, 그 마지막 라인에서는 제리가 HP가 진짜 낮아요. 그래서 체력차 극복 이런 식으로 그 룬 세팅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게 제리 두 번째 날이거든요. 제 제리 현재 전적 보여드리면 그 이렇게 전 시즌 그 그마 유저도 그 같이 잡힌 그 Q에서 요 정도 전적 승률 80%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다 지금. 그리고 그 플레이 방식이랑 이런 거 알려드리면, 첫 번째 6렙 전까지 존나 약해요. 두 번째 그 아이템 트리부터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 귀환할 때 무조건 광해검. 왜냐면 광해검이 이 Q에 터지거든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Q에 광해검이 봐봐요.
나 그래도 우리 끝까지 해보자.
근데 제리의 Q가 뭐예요? 치속이 이상하죠? 어? 나는 분명히 스킬을 썼는데 치속이 터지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제리의 Q는 평타거든요. 제리의 평타는 치속이 안 터져. 왜? 스킬이거든요. 광해검도 안 터져요. 그러니까 평타랑 Q랑 완전 뒤바뀌었다고 보면 돼요. 평타가 Q고 Q가 평타야. 이게 챔피언 메커니즘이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달라. 되게 이상해요. Q에 치속이 터지거든요. 근데 치속을 6stack 모으면 장점이 뭐냐면 Q 사거리가 증가해요.
아, 더 갖고 올걸.
Q 사거리.
어디 피해봐.
봐봐. 지금 맞죠? 근데 이거 치속 꺼지면 맞는지 안 맞는지 봅시다. 안 맞아요. 이 치속이 터지면 그 Q쿨이 줄어드는 것도 줄어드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Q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근데 제리의 Q는 논타겟 스킬이에요.
난 누구도 저버리지 않아.
그러니까 얘가 어떤 메커니즘의 원딜이냐면 그 평타가 논타겟인 거야.
편인데?
그래서 그 결국 뭐예요?
뭐, 난 한결같지만.
쉰이 Q에 터지죠. 근데 Q가 평타죠. 그러니까 평타에 광해검이 터진다는 거야. 근데 그 광해검이 영리한 사냥꾼으로 쿨이 줄어듦으로 그 영리한 사냥꾼이랑 광해검이랑 제리의 DPS가 완전 달라진다. 그러니까 영리한 사냥꾼을 드는 건 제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데미지 상승량이 엄청나다. 얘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첫 번째 귀환할 때 무조건 광해검. 그리고 지금 저희가 엔간하면 체력차 극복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롱 소드 3포션 스타트.
그리고 두 번째로 이해하셔야 되는 게 그 아이템 트리인데, 이게 아이템 트리가 지금 되게 중구난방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고정시켰어요. 지금 너무 어지러워서. 트포? 무조건 선트포. 선트포 간 다음에 신발 맞추고, 신발 맞춘 다음에 여 뒤에는 저는 엔간하면 루난 가요. 루난 가지고 루난 간 다음에 여기서 거드라 갑니다. 거드라 간 다음에 만약에 그 AP가 되게 잘 컸어요. AP가 되게 잘 컸으면 마최 가지고, 그리고 적팀 탱커가 너무 단단한 것 같아. 그러면 불클 가지고, 불클이 주로 나오더라고. 제가 게임을 하다 보면 불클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막템으로 지금 뭐 가지 모르는데 뭐 구인수 가셔도 되고 몰락 가셔도 되고, 편하실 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삼위일체랑 루난이랑 거드라 이 세 개는 1, 2, 3코로 고정하고 나머지는 랜덤이에요.
난 너희를 믿어 믿자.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모두 날 믿고 있는데 실망시킬 수 있어.
그리고 그 스킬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배리어가 생겼죠. 왜 배리어가 생기냐면 그 제리의 패시브를 읽어보면 살아있는 배터리, 적 보호막에 피해를 입히면 피해량이 60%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요 바위게 배리어도 제리가 뺏는 거예요. 그리고 뺏으면 이속이 3초 동안 10% 증가합니다.
포기해버리는 건 너무 쉽잖아.
모든 배리어를 다 뺏어요, 제리는. 이게 제리의 되게 독특한 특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특성, 그 제리의 평타와 Q가 교환되는 건데, 그 평타가 충전이 다 되면 퍼뎀. 몇 프로 퍼뎀? 이건 레벨마다 달라져요. 레벨이 올라가면 퍼뎀도 올라갑니다. 만렙 기준으로는 20% 퍼뎀. 그래서 제리 할 때 그 Q평, Q평이 아니라 제리는 무조건 그냥 QQQ 하다가 나중에 이게 차징이 다 들죠?
이제 살살
그러면 평타 치세요. 이게 제 DPS가 제일 높아요. 중간에 평타를 섞는 게 아니에요. 그 원딜러 분들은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요. 되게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제리는 평타를 안 쳐요. 제리는 Q가 평타니까 그 QQQ 하다가 차징이 끝나면 그때 평타 치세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하나 드리면, 그러니까 걸어다니다가 이게 Q 쏴도 안 맞춰도 찹니다.
그 한적한 곳이 다 있네. 그리운 풍경이야.
이 패시브가. 충전이 뭘 안 맞춰도 차요. 걸어다니면서 안 맞춰도 이렇게 찹니다. 그리고 W는 이건 되게 간단해요. 그냥 쓰면 지금 W랑 똑같은데 요거를 벽에다 쏘면 범위가 럭스 궁으로 갑자기 바뀌어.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그래서 이런 거 어떤 거 체크할 수 있냐? 요런 시야 요소 체크할 수 있어요. 이런 걸로. 이런 걸로. 그리고 연습용 봇, 이거 완전 새 거죠? 근데 평타를 때릴 수 있어요. 왜? 징크스는 Q가 평타니까.
갈걸?
와, 연습용 고지 되게 아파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성으로 여기 만약에 부시에 핑크가 박혀 있어요. 근데 내가 부시에 들어가기 좀 애매한 상황이야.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여기다 Q 쏘죠? 그러면 부시 핑크도 지워집니다. 신기하죠? 부시 핑크도 이렇게 지울 수 있어요. 근데 와드는 안 지워져요. 당연히 와드는 시야가 없기 때문에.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맑은 공기. 네.
그리고 Q평 Q로 와드 그냥 지울 수 있어요. 얘는. 제리가 E를 쓰면 여기서부터는 약간 데미지와 관련돼 있어요. 이거는 좀 집중해서 들으세요. 그냥 Q는 관통이 안 되죠. 제일 앞에 있는 애 맞죠? 근데 E를 쓰고 세 방은 관통이 됩니다.
내가 좀 바빠서. 나만 믿어.
E를 쓰고 세 방은 관통이 됩니다.
감각이랑 좋은 나만 살았지 실속은 없어.
그니까 얘는 그 루시안이 쓰는 것처럼 잘 쓰셔야 돼요. 얘가 데미지의 핵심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E의 핵심이 뭐예요? 적팀에게 피해를 주면 E 쿨이 다시 돕니다. 그래서 E와 Q를 잘 이용하고 중간에 평타 평타를 잘 섞으면 광역 데미지를 계속 줄 수 있어요.
아니야.
그리고 E를 벽에다가 쓰면 벽에다 딱 박죠? 벽을 다 탑니다. 타요.
충전 완료.
이렇게. 그리고 이거 여기서 요로도 갈 수 있거든요.
지체할 틈이 어딨어.
근데 이거 바드하던 서포터나 이거 벽 타지. 우리 같은 원딜러들은 이거 해봤어? 안 해봤지? 팁이 뭐냐면 여기서 도착하는 지점을 찍으세요. 도착하는 지점. 와, 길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남은 게 궁극기예요. 궁극기는 AP 아니잖아. 우리 AD 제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여러 명 맞추면 좋긴 좋아.
서둘러야 돼.
근데 여러 명 맞추는 거에 신경을 쓰지 마시고 뭐에 신경을 써야 되면 그냥 키는 거에 신경을 쓰세요. 궁극기를.
재충전해야겠어. 번개 공격!
키기만 하면 돼요. 아무도 못 맞추면 안 켜지거든요.
우와, 난 번개다!
이 안 켜지면 조진 거야.
난 너희를 서로를
그냥 한 명이라도 맞춰서 키기만 하면 돼요. 키기만. 키면 효과가 뭐냐?
벌써 끝나?
원래 7방씩 나가는 그 평타가 이제 3방씩 나갑니다. 그리고 뭔가 막 튀겼죠? 뭐가 튀겨요? Static 효과처럼 이렇게 탁 하는 데미지가 추가로 생깁니다. 탁 하는 데미지가. 신기하죠? 근데 이 데미지를 추가하려고 여기서 루난을 곁들이죠? 그러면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재충전해야겠어.
여기서 루난을 가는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아, 맑은 오랜만이네.
탁 키고 여러 번 튀겼죠. 왜? 루난의
벌써 끝났어?
요 뿅뿅 보이죠? 이 뿅뿅. 루난이 애초에 Q에 켜지는 거와 동시에 이 뿅뿅에도 스파크가 터져요.
서둘러야 돼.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루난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관통이 아니잖아요. 봐봐. 이게 궁을 써도 관통이 아니야. 제일 앞에 있는 애밖에 안 맞잖아요. 근데 E를 쓰면 이것조차 관통이 됩니다.
찌릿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kiting 하셔야 돼요. 제리는.
됐어, 더 못 참아.
그리고 이 이속의 증가폭은 한계가 없습니다.
자원에선 더한 일도 겪었어.
무한이에요, 무한.
우린 이길 수 있어.
다음 아이템 거드라를 왜 가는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벌써 끝났어?
그 3코어로 거드라 간대잖아요. 거드라를 왜 가냐면 딱 봐도 세 보이죠?
그래도
더 세 보이죠? 근데 여기까지 곁들이죠?
학원 사람 실수는 없어.
미친 듯이 나가요, 데미지가 그냥. 그냥 계속 겹치는 거야. 이 관통 데미지랑 거드라랑 궁극기 그 루난 뿅뿅 막 이런 게 겹치다 보니까 이 궁극기의 효율이 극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드라까지 가지고 여기 4, 5코어는 진짜 그거예요. 이거 3코어까지만 옛날에 그 트위치 기억나시죠? 루난에다가 거드라 가던 루난 몰락 거드라 트위치. 그 트위치 템트리랑 똑같이 가는 거예요.
뭐 쉽잖아.
근데 그 트위치의 핵심은 뭐였어요? 궁극기였죠. 이 제리도 핵심은 궁극기야. 제리가 궁극기가 켜지면 두 개 효과를 본다고 보면 돼요. 징크스 패시브가 항상 터져 있다. 두 번째로 트위치 궁극기가 항상 터져 있다. 제리의 궁극기 효과를 대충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궁극기가 켜지면 뭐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존나 사기다. QWER까지 다 알려드렸어요. 이거 템트리도 이거 알려드렸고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서포터는 뭐랑 어울리냐면 유미, 룰루, 나미, 소나, 잔나 요런 애들 있잖아요. 그 마오카이, 쓰레쉬 요런 애들이랑 안 어울려요. 레오나 요런 애들 안 어울려. 왜냐면 얘는 진짜 전형적인 인파이터, 인척하는 아웃파이터. 얘는 적절한 사거리 이용해가지고 이 kiting하는 원딜이거든요? 얘 kiting 해야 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빡 하는 싸움은 진짜 되게 약해요. 그래서 룰루, 유미, 잔나, 소라카, 소나 뭐 요런 애들이랑 어울리지, 그 레오나, 쓰레쉬, 블리츠크랭크 요런 애들이랑은 안 어울려요. 그러면 그 제리 그 챔피언 설명 끝났고 괜찮아요. 이거 똥챔은 아니에요, 확실히. 그렇다고 1 티어 챔도 아니에요. 애매해요. 근데 존나 재밌어요.
별거 아니야. 충전 완료.
아, 뭔가 몸이 너무 약하니까 이게 이득을 딱히 못 본다.
어디 피해봐. 어마어마해. 프로를 소개.
날 믿고 있는데 절대 실망시킬 수 없어. 마자롤로? 나 간다!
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다행이다. 요 다음에 요거 먼저 갑시다.
스파크 준비 완료! 남들이 못 싸울 땐 내가 나서서 싸우는 거야.
막타 먹히는 되게 좋다. 이게 평타랑 쿨랑 연계하면 되니까.
너희를 믿어.
집 간 거지? 와, 안 갔어, 씨. 와, 씨, 양아치 새끼 진짜. 집 간 척하면 안 갔어.
총은 아직 멀쩡하네. 살살 다뤄야지. 스파크 준비 완료! 모두 날 믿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좀 뽑아봐. 난 너희를 믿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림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빼놓으면 섭섭하지. 안 맞아. 고마워.
학생 중입니다. 더블 킬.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아깝다. 아, 좀만 더 잘했으면 저거까지 땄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진짜 좀만 잘했으면 저거 땄는데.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진짜 제리 너무, 너무 재밌다, 이거. 야, 어떻게 챔피언 이러냐? 성능도 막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아. 요새 다시 보니까 이게 선투포 간 다음에 6렙 타이밍 기다리면 괜찮은 것 같아, 성능도. 여기가 전시전 다이엘 마스터 구간. 지금 배치고사 보는 중, 이 아이디가.
난 내 돈. 고마워.
Util 서포터랑 저기 잘 맞는다.
아, 고마워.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초가스 침묵 같은 거 맞으면 평타 하나 못 치고 어버버 하는 게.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딜이 좀 부족하긴 해. 근데 얘가 그 궁극기 터진 다음에 포텐셜 딱 터지면 그때 말도 안 되니까.
신세갔네.
예, 오브젝트도 은근 빨라. 예.
반시가 집중 사격.
근데 이거 헤카림 없잖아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같이 멸망이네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어우, 괜찮은 것 같아. 궁금도가 되게 높아. 옛날 그 트위치처럼. 근데 궁극기가 딱 켜졌을 때 만약에 지속 딜각만 나오면 그 트위치의 강함을 계속 가져갈 수 있어. 징크스 강함이랑 트위치 강함이랑 섞어놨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번개는 아무도 못 건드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우.
제압되어
와, 진짜 너무 재밌어. 미쳤어. 와. 안 돼, 안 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끝내자. 와, 존나 와, 미쳤어. <laughs> 와, 존나 재밌어. 아, 이겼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이겼다.